팔 일 모닝브리프입니다. 오늘의 정책과 이슈입니다. 중국 이리 계열인 여우란 유업이 홍콩 아이피오로 최대 육십이억 홍콩 달러를 차입할 계획입니다. 동사는 홍콩 아이피오로 칠억 천오백만 주를 주당 육 점 구팔 홍콩 달러에서 팔 점 육육 홍콩 달러에 발행할 계획입니다. 중국의 오월 말 외환 보유액 규모는 삼 점 이이조 달러로 지난 사월 말보다 이백삼십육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글로벌 자산 가격 상승과 외자 유입으로 이 개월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업정보화부는 백신 생산기업의 글로벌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국 백신 기업의 백신 기술을 양도해 더블유에이치오 승인 신청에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전 세계 스마트폰 판매량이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판매 비중은 삼성이 일 위를 차지했고 애플, 샤오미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오늘의 산업 리포트입니다. 철강주의 성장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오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오십일로 십사 개월 연속 경기 확장 추세를 유지했습니다. 원료 공급 부족으로 원료 가격 지수가 사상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탄소 중립 실시와 제조업 경기 회복으로 철강 산업의 밸류에이션과 이익이 모두 상승할 전망입니다. 주말 동안 세 건의 탄광 사고로 석탄 산업의 공급 제약이 커질 전망입니다. 주말에 간수성 등 지역에서 세 건의 탄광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고로 감독 당국의 안전조사가 강화되면서 석탄 산업의 공급 제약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지 증권사 추천 기업 리포트입니다. 춘추항공은 삼 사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 최대 삼십오억 위안을 조달할 계획입니다. 조달 자금은 항공기 구매에 사용할 계획이며 이로 인해 동사의 항공기 규모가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저비용 항공기 업계에서도 선두 기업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이에 저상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미금에너지의 코크스 이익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크스 가격 상승과 신규 코크스 생산량 목표를 달성함에 따라 올해 동사의 코크스 사업 이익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중국의 탄소 중립 목표 추진 속에서 수소에너지 사업이 확장할 것으로 보여 동사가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중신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가 십 위안을 제시했습니다.